도란이랑 부패랑 설명 좀 해달라고? 인장은 안 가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인장 안 가요. 저 인장 안 가고 도란은 mid 갈 때 도란, top 갈 때 무조건 부패. 그리고 mid 갈 때 부패 가는 경우는 뭐 상대가 너무 압박이 심하다, 초반에 압박이 들어오는 애들, 그런 애들은 부패 가고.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아 존나 힘들 것 같다, 부패 가고 좀 괜찮을 것 같은데 하면 도란 가. 됐지? 완벽해. 원거리 Q선마, 근거리 W선마. 그러니까 들어오는 챔피언 W선마. 이게 예를 들면 이렇게 들어오는 애들 야스오, 카타리나, 탈론, 뭐 피즈 이렇게 들어오잖아. 들어오면 W선마. 아니 원거리에서 이렇게 존나 이렇게 짤짤이 날리는 애들은 Q선마. 아이씨. 나 전적 검색하고 우리 팀이 좀 존나게 잘한다, 1인분만 해도 이길 수 있다 하면 서포트 해도 돼요. 왜냐면 서포트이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은데 50 이 정도면 섹시한데, 이 정도면 이길 수 있기는 한데, 카타리나도 나쁘지 않고. 서포 초가스 할게요. 팀이 괜찮네요. 그러니까 팀이 분위기가 괜찮네. 공격적? 공격적으로 한다고? 유성되죠. 원래 대부분 수호자 가요. 원래는 수호자 가는데 이 친구가 공격적으로 하냐 수비적으로 하냐. 수비적으로 한다고 하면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수호자 들고요. 근데 이 친구가 공격적으로 한다고 하니까 약간 공격적으로 맞춰줘야 돼요. 그럴 때는 뭐 칼라비, 감전, 유성 그중에 고르면 돼요. 근데 진 타릭이라서 유성 들었어요. 초크! 만년서리만 띄우고 수비적으로 갈 거예요. 만능애들 초가스 연구하고 싶은데 가능성 있을 것 같아? 야, 모르겠네. 만능애들 한번 해봤는데 잘 모르겠네. 모르겠어요. 여러분 서포 초가스 질문은 하지 말아주세요. 제가 서포 유저가 아니라서 저 같은 경우는 정석의 서포 초가스가 아니라 그냥 실력으로 찍어 누르는 서포 초가스라서 우리 팀이 괜찮게 하기 때문에 서포 초가스 일부러 한 거예요. 1인분. 근데 1인분은 무조건 할 수 있어요. 오지마, 이 새끼. 이거 다음에 E 안 찍을 거예요. W 찍을 거예요. 왜냐면 E는 솔직히 쓸 일이 별로 없어. QW로 CC 걸어주는 게 좋아. Q선마. 이게 안 맞아? 바로 Q 찍을 거예요. Q 1에 선 1에 4렙에 E 찍을 거예요. 나쁘지 않아. 제가 말씀드렸죠? 반반은 무조건 할 수 있다고. 나이스. 버스 타면 돼, 버스. 아, 근데 데미지가 안 다는데 저 친구들? <laughs> 6렙 때 그냥 한 방에 죽여야 되겠는데? 어우씨, 맞아줬어요. 뭐야, 504kill 뭔데? 판단을 잘해야 돼. 팀이 잘할 때는 그냥 버스 타는, 그러니까 보시면 여러분들 1인분은 지금 하고 있잖아. 그럼 뭐 딱히 밀리지도 않잖아. 1인분만 해도 이길 수 있을 때 그때 서포 초가스 하세요. 오씨. 일단 띄우긴 했는데. 아, 내가 먹었다. 제발, 제발. 아, 와, 트런들 저기 있었네. 너 죽어. 어씨, 죽는다. 아, 뭐해. 야, 너도 죽는다.
어서 오지마. 오지마, 씨. 오지마. 아, 트런들이 bottom을 판다. Bottom을 파. 때려. 아, 너만 때리는데? 나이스. 이겼지? 아, 이길 수 있나 이거? 이겼. 나이스! 봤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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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포 가서 좋쥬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러니까 내가 흥하면 다른 라인이 항상 이렇게 터진다? 이렇게 빼? 아, 나는 안 가. 알지, 알지, 씨. 뭐지? 아우, 씨. 아, 아깝다. 제발. 내가 갈게. 오케이. 이래서 항상 전적 검색을 하고 할지 안 할지 결정해야 돼요. 여러분들 서포 초가스 나쁘지 않잖아 지금, 그지? 괜찮잖아 지금. 아, 3명 미쳤다. 내 거? 나 만년 소리도 안 쓴 거 같은데 방금, 그지? 나 이거 타곤산 먹어야 되는데 나 이거 돈 안 주는데. 지금 나에게 부족한 건 딱 하나야. 시야. 제가 좀 시야 점수가 좀 낮아. 19점밖에 안 돼. 이게 나에게 좀 부족해. 근데 스택은 서폿이라서 욕심부리면 안 돼. 그러나 2kill 1대 7어시기 때문에 스택을 못 쌓는 게 어찌 보면 이번 판은 당연한 판? 아, 타릭이랑 트런들이랑 듀오였어? 그래서 그렇게 오지게 bottom을 팠구나. 어우, 느그베인. 어우, 느그베인. 너무 좋아, 느그베인. 아우, 느그베인. 수고 수고.